야, 정준영 선수도 십일 위입니다. 이십이 승 십사 패, 토스전 구 승 팔 패고요. 김채훈은 삼 승 일 패 칠십오 퍼센트. 와, 일단 일 세트부터 십일 위 대 사십육 위. 자, 빗미치네요. 그래서 정준영 선수 대 김채훈 선수의 일 세트 네오제이드에서 경기 한번 펼쳐지겠습니다. 일단 선수 의사 좀 밟고요. 고고 하라니까 고고 하고요. 정준영 선수 대 김채훈 선수 일 세트 네오제이드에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죠. 경기 한번 지켜보시죠. 일단 경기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보는 진영은 MiClan의 선봉으로 나오죠. 김채훈 프로토스 아마추어 다섯 진영의 노란색으로 위치하고 있는 김채훈 선수입니다. 그에 반면 에버클랜의 선봉으로 나와준 정준영 아마추어입니다. 빨간색 열한 시 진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세트부터 동족전이 나와준 상태입니다. 위치 수정 후 잠시 간략히 맵에 대해서 설명 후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네오제이드라는 맵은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이고요. 열한 시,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입니다. 가로 이십구 초고요. 세로 삼십, 이십칠 초, 대각이기 때문에 대각 삼십육 초입니다. 러시거리는 일단은 동족전이기 때문에 상대 전적이 안 나오는 상태입니다. 일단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정준영 선수는 일단 pylon부터 지어주고 있고, 그리고 김채훈도 마찬가지로 pylon부터 지고 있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게이트 올리고 정찰 나가주겠죠. 그죠? 게이트 올라가고 정찰 안 나가주네요. 일단은. 그에 반면 일단 두 선수 다 게이트 이후에 정찰 안 나가는 선수들입니다. 그러면 dragoon 서치를 한번 해주겠다는 건가요? 드라 서치 예상을 해봐도 되겠고, 일단 가스통 양 선수 다 올라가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일단은 어느 팀이 먼저 선취점을 가져가면서 기분 좋게 경기를 가져갈지. 거든요. 일단 선코어 빌드 타는 김채훈과 정준영 선수도 마찬가지로 선코어 빌드입니다. 일단 이러면 드라 서치죠. 드라 서치. dragoon 이후에 서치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probe 뽑으면서 가스 캐주면서 플레이해주고 있죠. 이러면서 two gate 올라가는 김채훈이고, 정준영은 아직까지 two gate 안 올라간다는 거는 one gate 이후에 사업 돌려주면서 two gate을 올려주겠다는 건가요? 일단 김채훈 two gate 이후에 정찰 나가주네요. 원래 정찰 이렇게 늦게 나가주는 김채훈이고요. 정준영 일단 zealot 뽑고 입구 막아놓은 상태. 그러면서 사업이 아직까지 안 돌아간다는 거는 이제 돌아가지고 있네. 사업이. 사업이 이제 돌아가지고 있고, 김채훈도 마찬가지로 사업 돌아갑니다. 일단은 한 시 가면서 엄내하면서 열한 시로 꺾어줍니다. 열한 시에 있을 거라고 믿고 열한 시로 가는 거겠죠. 그렇죠. 열한 시로 probe 이동시키는 김채훈. 원드라 원질러 나와준 정준영. 사업도 열심히 돌아가지고 있죠. 김채훈도 사업 열심히 돌려주면서 dragoon 하나 더 찍고요. 일단 dragoon이 나와서 probe, 정찰 probe 끊어줬습니다. 정찰 probe까지 끊어준 이제 정준영이고, 이러면서 two gate까지 올라가주는 정준영. 두 개, 쓰리 게이트까지 가주나요? 아, 삼 개까지 가네요. 일단은 다크 배제를 선택했습니다. 다크 배제고, 여기서 일단 dragoon 한번 붙는데 김채훈이 둘 다 비슷한데 피도 똑같아요. 피가 똑같기 때문에 일단은 빼주고 있습니다. dragoon 한 대씩 때려 주고 받으면서. 와, 정준영 한번 삼 게이트로 한번 뚫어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김채훈은 일단 이 게이트에서 사업 계속 꾸준히 돌리면서, 아, pylon 하나 더 건설하네요. 어, 오 대 오예요. 오 대 오고, 만약에 여기서 에버클랜이 잡아준다면 슈퍼 에결이 있습니다. 슈퍼 에결. 일단 삼드라 대 여기 삼드라 원질러인데 언덕에 먼저 끼고 싸우는 정준영. 아, 김채훈 먼저 잡히나요? 원드라. 아, 김채훈 먼저 원드라 잡혔고요. 이러면 정준영 선수가 좋죠. 아, 그리고 또 투드라까지 또 먼저 잡힙니다. 와, 정준영이 일단은 이득을 챙겼어요. 자신은 원드라 죽고 김채훈은 투드라나 죽여주고요. 김채훈은 두 개 때 여기 삼 개, 삼 개씩 더 많이 나오죠. 이제 삼 게이트가 물량이 더 빠-, 한 마리씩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컨트롤에서는 물량에서는 지금 정준영 선수가 앞섭니다.
그렇죠. 한 번 더 붙는데, 그렇죠. 김채훈이 빼줘야 되죠. 그렇죠. 김채훈 일단 빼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투개 dragoon 계속 뽑아주면서 노브까지 올려주는 김채훈. 정준영 이제 앞마당까지 준비해주려고 probe 앞마당에다 뒀죠. 일단 한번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육드라가 있기 때문에 김채훈이, 그렇죠. 여기서 한번 붙죠. 어, 근데 일단은, 아, 일단 김채훈이 먼저 또 잡히고요. dragoon이 또 잡히고요. 정준영도 잡히고 김채훈도 잡히고 걔도 번갈아가면서 잡히고 컨트롤 피 없는 거 뒤로 빼주면서 컨트롤에 신경 써주는 김채훈 대 정준영. dragoon 하나 더 오고요. 두 개, 세 개까지 더 내려옵니다. 김채훈 후속병력 두 마리 나와줬기 때문에 삼드라 대 투드라, 투드라 대 원질럿, 질럿 하나 더 있죠. 정준영은. 아, 이거는 김채훈이 후속병력 나와줘야 되거든요. 정준영은 계속 계속 치고 치고 내려옵니다. 삼드라가. 아, 김채훈 이거 힘들어지겠거든요 지금. 지금 이 dragoon만 내려온다고 해도 dragoon 숫자가 역전이기 때문에 그렇죠. 빨리 나와 와야 돼요. 그 정준영 선수도 빨리 dragoon 와가지고 한번 붙어야죠. 그렇죠. 사드라 가지고 붙죠. 그렇죠. 사드라 갑니다. zealot 몸빵 세우고 사드라 내려오는데 김채훈 일단 한 발 뺍니다. 한 발 때리고 pylon 이러면서 또 배터리까지 짓고 있어요. 이러면 정준영 내가 너무 유리하구나 이러면서 앞마당까지 펴줍니다. 너무 유리하죠 지금 정준영 선수가. 그냥 상대 지금 dragoon 계속 잡아 갉아먹으면서 상대는 가둬놓고 자신은 앞마당 가져가는 정준영이기 때문에 김채훈은 결국에는 배터리까지 지으면서 수비적으로 하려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하필 야, dragoon이 시야가 좋아요. 로보틱스를 때려주고 있어요. 로보틱스가 깨진다면 거의 멸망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 zealot까지 두기 나옵니다. 이러면서 김채훈 한번 뚫러가죠. 뚫러. 아, 뚫러가지만 못 들어요. dragoon은 계속 충원되고 앞마당은 돌아가지고 있고, 저 앞마당 이제 돌아가죠. 아, 김채훈 리버가 나와서 어찌어찌 잡아먹어야 되는데 리버 나오자마자 이 dragoon이 바로 덮칠 거거든요. 오늘은 이 차전이라서 샀어요. 리버가 나오면 잡힐 것 같거든요.
나오겠죠, 이제. 이제 리버 나올 때 됐거든요. 리버가 나올 때가 됐어요. 그쵸, 리버 나올 때 됐죠. 그거 나왔죠. 그쵸, 리버 나올 때 돼서 리버 나왔죠. 저는 온모드 안 키고 합니다. 근데 온모드 키면 노잼이잖아요. 온모드 키면 상대가 뭐 뽑는지도 다 알고, 그렇기 때문에 온모드 키고 하는 사람들 해설하는 거 이해가 안 가요. 뭐 다 알려주고 이거 누르면 다 off되는 게 있기 때문에 온모드 절대 안 킵니다. 일단 앞마당 사 게이트, 오 게이트 이러면서 robotics facility까지 건설해주고 있는 정준영입니다. 사실상 아니야, 김채운 선수가 아까 그냥, 그쵸, 상대가 지금 다크 배제 빌드를 썼기 때문에 김채운 선수가 만약에 다크를 갔다면, 저 김채운 선수가 다크 더블을 잘 쓰거든요. 또 오늘은 다크 이후에 더블을 안 써주네요. 만약 다크 더블을 했다면 김채운 선수가 잡아주는 분위기였는데 그냥 다크 안 쓰고 투 게이트로 압박 한번 넣어주려고 해, 압박해주면서 플레이해주려고 했는 김채훈이었는데 정준영이 쓰리 게이트를 올려버렸거든요. 완전히 배제성으로 일단은 실어 나르고 있는 김채훈 선수입니다. 건방님 솔저님 어서오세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일단은 리버가 한 대씩 톡 치고 있고요. 이거 한번 싸먹혀야 되는데, 어, 정준영 눈치 깠을까? 눈치 깠나요? 아, 눈치 깠나요? 아, 일단 눈치 안 깐 것 같고요. 이러면서 일단 시야요 계속 pylon 붙여주고 있어요. 김채훈 열심히 실어 나눴거든요. 지금 dragoon 둘, 넷, 여섯, 여덟 개 실어 나눴어요. 속업된 셔틀이고요. 그죠, 그죠. 김채훈 일단은 김채훈 뚫어내려고 하죠, 지금. 일단 김채훈 뚫어냈어요. 근데 아, 정준영 zealot과 zealot과 dragoon이 몇 개인가요? 게이트가 육 게이트이기 때문에 쭉쭉 나와요. 아둔까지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김채훈이 이 병력에 혼신을 이루, 혼신을 하면서 어찌어찌 이득을 봐줘야 되는 김채훈 선수고, 정준영은 일단 시간 벌어주면서 맞기만 해도 유리한, 유리하거든요. 김채훈 앞마당 이제 가져가고 있고, 돈도 앞마 본진 하나 먹고 있, 있기 때문에 일단은 뚫어내야 돼요. 아니면 리버를 견제를 해주던지 일단은 뚫어내려는데, 아, 언덕을 이용해서 쓰는 싸움하는 정준영이에요. 아, 언덕을 이용해서 싸움하죠. 이러면 김채훈 병력 다 잡혀먹히죠. 야, 정준영 병력 진짜 많아요. 리버 따윈 필요 없다. 그냥 단순 질드로 뚫어보겠다, 이거거든요. 이 김채훈은 dragoon zealot reaver 갖고 한번 피해를 줄 생각이었는데 그냥 한 번에 훅 밀리죠. 아, 한 번에 밀렸어요.
이제 앞마당도 다시 취소하게 생겼고, 리버도 안 나오는 상태고, 아, 끝났어요. 막을 수가 없죠. 이거는 진짜 전설의 프로게이머가 와도 못 막거든요.